이프패밀리는 차별금지법이 제정된 가상의 세계를 그린 이야기다.
인권평등! 인권평등! 성별 정체성 인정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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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등을 위한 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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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등을 위한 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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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를 위한 차별금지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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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별금지법!
따라서 차별금지법이 통과되어도 목사님들 동성애 반대 설교 처벌받지 않도록 저희 인권위가 조정합니다.
목사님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인권위를 믿어주세요.
네. 삼마초등학교 박현수 교사입니다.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동성애 관련자들의 집단 기획소송이 불을 보듯 뻔합니다.
우리가 그런 일이 없도록 조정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따라서 피고 대한기독교 합동교단과 화평교회는 동성애를 일방적으로 죄악시하는 반복 설교로 원고들에게 정신적 손해를 입혔으므로 이에 피고들은 연대하여 원고들에게 1인당 1천만 원, 1,000명에게 100억 원의 배상금을 지급한다.
차별금지법이 통과된다면 지금 보신 드라마처럼 교회와 교단,
개인의 표현의 자유, 양심의 자유 침해를 받을 뿐 아니라
천문학적인 손해배상 위험을 안길 수가 있습니다.
동성애자들과 동성애 지지자들의 집단적인 기획소송들이 우후죽순으로 제기된다면 동성애 반대 설교를 해온 한국의 교회들과 교단은 감당할 수 없는 배상 판결을 받게 될 것이고 그로 인하여 파산하는 경우가 안 생긴다고 누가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따라서 우리는 반드시 이 법안의 통과를 제정을
절대 반대하겠습니다.